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 영원한 목자이신 하느님 아버지, 사랑으로 교회를 다스린 주님의 종 프란치스코를 위하여 바치는 하느님 백성의 기도를 들어주소서. 주님, 자비를 베푸시어 주님의 양떼를 돌보게 하신 프란치스코 교황에게 영원한 상급을 베풀어 주소서. 프란치스코 교황은 이 세상에서 사랑의 신비를 충실히 거행하였으니 천상에서 주님과 함께 영원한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. 주님께서는 주님의 종 프란치스코를 사랑으로 돌보시어 온 교회를 가르치는 슬기로운 교사로 삼으시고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의 일을 훌륭히 수행하게 하셨으니 저희의 간구를 들으시어 프란치스코 교황이 하늘에서 영원한 영광을 누리게 하소서. 주님의 양떼를 돌보는 대사제로 뽑으신 주님의 종 프란치스코가 이제 하나님 나라의 사제단에 들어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하소서. 프란치스코 교황은 인류 가족에게 사랑을 베풀며 주님의 평화를 이루는 도구였으니 이제 주님의 종 프란치스코가 하늘의 성인들과 함께 평화를 누리게 하소서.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. 아멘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